우리 주위에는 사람들의 건강과 장수에 도움을 주는 식품들이 적지 않습니다. 자연이 인간에게 선사한 이 식품들은 화학약들과 달리 인체에 아무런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때로 놀라울 정도의 치료 효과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럼 이 시간에는 이런 식품들 가운데서 우리의 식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양념남새 마늘의 약리작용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마늘은 약리 효과가 매우 뛰어난 남새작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마늘 속에 다른 식품들에는 없거나 매우 적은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마늘은 세계가 공인하는 천연 항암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인과 알리이나제라고 하는 물질이 있는데, 마늘을 다질 때 이 물질들은 화상작용에서 독특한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으로 전환됩니다. 마늘을 즐겨 섭취하는 사람들 속에서 암 발생률이 낮은데, 그것은 바로 이 알리신이 독특한 약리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간은 인체의 주요 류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기와 물, 식료품 등 우리가 늘 섭취하는 모든 것은 간을 통해서 해로운 성분들이 제거된 다음 흡수됩니다. 이런 것으로 해서 간은 항시적인 부담을 받고 있는데, 마늘은 간의 이러한 부담을 덜어줍니다. 마늘의 주요 성분인 알리신은 면역계통에 침투하는 병원체를 차단하고 마늘 속의 셀린은 해독 과정을 촉진해서 간을 튼튼하게 보호합니다. 마늘은 현재 발견된 천연식품들 가운데서 살균작용이 가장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늘을 가리켜 럭색의 페니실린, 항생남새라고도 하는데, 그것은 알리신의 살균작용이 매우 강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마늘을 정상적으로 섭취하면 감기를 비롯한 호흡기 질병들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마늘은 이 밖에도 피 속의 콜레스테롤 함량을 낮추고 피를 묽게 하는 등 심장 및 뇌혈관 질병 치료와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마늘이 좋다는 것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뭐 어떤 사람들은 생것으로 먹으면 좋다고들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구워서 먹는 것이 좋다고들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먹는 것이 효과가 제일 큰지 알고 싶습니다.
예, 마늘을 다진 후 십 분 정도 있다가 먹을 때 효과가 제일 큽니다. 마늘을 다지자마자 인쳐 먹거나 구워서 먹으면 알리신의 함량이 낮아져 약리 효과가 떨어집니다. 식초와 같은 산성 용액에 담그어 먹어도 알리신 양이 줄어들어 효과는 떨어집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병 치료와 예방에 좋은 마늘에 대해서 보았습니다.